어디가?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간만에.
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드디어 와, 사람 보소? 어마. 집어넣으면서.
어, 꼬였나 봐, 끈. 신발에.
야야야. 야. 찍고 싶어. 올라가지 않는데. 오케이, 끝. 바람에 안 박아도 될 것 같긴 한데.
아니야, 박아야 돼, 그래도. 쟤 지금 풀 입에 끼어있나 봐.
뭐야?
핫팩, 핫팩, 팩이야, 팩.
펭수가 아니라 펭수이. 그럼 뭐?
저분한테 텐트가. 기역자로 자면 돼.
아니. 뭐 의자 날아가고 난리 났어.
응.
닦아.
맞아? 그 상은 안쪽으로 놓자.
덮어버리고.
잠깐 제로손을 먼저 빼고.
하지만 테이블
<laughs> 절로 가, 절로 가. 먹는 거 아닙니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타면은 이렇게 또 올릴 수 있어야 돼서 일부러 놔둔 거네.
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오, 차들 많이 쏜다.
숯을 좀 모아주고, 우리가 옥수수가 없거든 지금.
그치?
이렇게 해놓고.
우유 간식 줄까?
얼굴? 우리 얼굴? 돌돌 떠네.
어.
옷 갖고 와야 돼. 덮고 있자. 추우니까. 안 타지?
이거 우유 하나 주자.
먹고 있자, 우유야. 밥만 줘. 아직까진 난로가 필요하네. 잘 탔는데 펼쳐놓고 숯이 엄청 하얗게 잘 되네. 잘 됐다.
그래?
요거 좀 펼쳐놓고, 펼쳐놓고 고루고루 있게.
오, 새우 실하지.
영롱하죠? 오케이. 올려놓고.
찝찝.
망했어.
그래도 내일 왔으면은
그렇지.
이 새우도 못 구워 먹고 갔을 텐데. 우와.
금방 익어. 추워. 등이 시려가지고 우선 좀 갈아입고. 와우. 조금 더 익힐까?
저쪽에 있는 불이 세가지고 그쪽 앞쪽으로 많이 익었다.
오케이.
먹기도 전인데 벌써 장갑을 꼈어. <laughs> 아우, 새우 냄새. 간만에 더 익혀도 되고.
요 정도?
탱탱하나?
껍질째 먹어줘야지, 이런 거죠. 참맛이랑 섞여서.
껍질을 벗겨야지. 다 먹은 흔적들. 그래서 준비한 거. 빨간 곱창.
이게 뭐라고? 곱창이라고?
곱창. 새우만 먹어서 너무 느끼해서 <laughs> 맥주 안주가 더 필요해. 우유 일어났어? 우유. 귀만 움직여.
비늘에 새우 맛이 좀 날 거야. 손에 좀 배었니?
그래도 가만히 있는다. 이불 덮어줘도. 그건 왜 깠어?
우유 주려고.
먹을까?
응?
어?
사라졌네.
꿀떡 삼키는 거 아니야? 씹어 먹어야 돼. 꼭 씹어 먹어, 우유.
또 잘 먹네.
너무 잘 먹는데? 숯불이 잘 되네, 은근히.
숯불도 이제 은근하게 잘 되네.
응. 우유랑 산책 한번 하고.
어우, 매워. 숲 괜찮다.
아, 이요. 한번 짐을 정리하고. 아, 엄청 넓어졌다. 와. 아, 다리 위에서 자서 옆에 써서 너무 시끄러워서. 빨리 잡아야 돼. 가자.
다쳐놓을까?
찌개놔야지. 이따가 한번
뭐 직접 만든다 하지 않았나?
아니, 이따가 소금이랑 삶아놨어.
<laughs>
이따가 점심 때 맛있는 거 쭈꾸미 철이라고.
알겠습니다.
쭈꾸미랑
야, 근데 건더기가 많이 없다, 그치?
1인분이라서 그럴 거야.
건더기가 잘 안 보이는데.
이거 있어. 이거 있어.
뭐 우리나라 게 아닌가 본데.
응. 엄청 많이 구웠다.
미군들이 쓰는 거 아니냐?
모르겠어. 엄청 진하다. 물 더 넣어야 되냐?
아니야. 진하게 먹어야지 또 맛있지. 어디가?
참기, 고추장.
장인가?
이렇게 좀 이따 그냥 해놓기만 하면 돼. 오씨.
오우야, 뭐 불장난인데.
거기서 있다가 튀 뻔해.
머리카락 날아갈 뻔했네. <laughs>
그다음에 삼겹살을
이건 뭐
하나만 먼저 굽자.
작게 포장돼 있네.
그래서 이걸로 일부러. 아, 오늘 그리들을 안 갖고 왔어.
뭐 프라이팬으로 가자고.
하긴 처음에 우리가 뭐, 아, 너무 적은데? 일단 굽고 다시 또 굽자.
작네. 프라이팬.
설탕을 삼겹살 위에다가 부어주는 거야. 고기가 탄 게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고기 거는 절반만.
이런 데 와서는 그냥 뭐 아무 데나 하지 뭐. 고마 없어도.
너무 많이 생겼잖아.
매콤하게 먹자고.
일부러 고추는 안 갖고 왔어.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.
야, 우유 탈출한다.
삼겹살하고 양파,
파.
쌈무 안 넣었다.
아.
안 넣고 그냥 먹어. 이렇게 싸서.
마늘 넣나요?
안 넣었어. 이렇게 해서 먹어봐. 오, 깨끗하게 속 떨어졌다. 켜줘, 눌러.
원래 캠핑하면 변수가 많어. 도마도 안 갖고 왔잖아.
밥이 싱거우니까 너무 큰가?
쌈무 올려야 돼.
응. 올려줘?
덮어. 그렇지.
괜찮아.
김치까지? 김치 안 해도 돼.
어. 아.
이미 쉬어. 엄청 쉬어.
응. 우유, 집에 가자. 그래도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하고 나중에 한 번 더 와야 되겠어. 그치? 아, 다리 밑이라 다리 옆이라 좀 시끄럽긴 했는데.
아, 사람 없어서 괜찮았어.
잘 놀았다. 아이고.
어디로 가야 되나? 왼쪽 길로 또 있나 본데?
텐트 카라반 구경하려면.